금니빨 빼고 모조리 씹어먹어줄게.
금니시세. 아, 오늘 드디어 충치가 있었는데 치과를 와, 벌써 한 별운자 1년 만에 치과를 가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치료를 1차 치료 한 4번 정도 받아야 되는데 그 중에 이제 1차 치료를 받고 왔는데 마취를 하고 나서 이제 마취를 얼굴이 그 막 누구한테 한 대 맞은 것처럼 퉁퉁 부어가지고 감각이 없는 거예요. 야, 이거 치료받고 오고 금니하고 요거 요거 금니 씌우고 이러면 요거 컨텐츠 하나 나오겠다 싶었는데 말을 못 하겠는 게 마취를 해가지고. 근데 이 무슨 이 마취제가 좋은 마취제인지 아니면 제가 신경이 좀 둔해진 건지 나이가 들어서 덜 아프네. 옛날에 와, 막 진짜 눈물이 날 정도로 마취 깨면 아팠는데 이를 뽑은 게 아니라서 그런가? 덜 아프네. 뭐 시대가 발전이 됐으니까 약도. 근데 이렇게 좀 부은 듯한 느낌은 있는데 그게 없네요. 금리 오늘 들어본 금니시세. 제가 왜 이걸 올리냐면 제가 그 금리가 얼마 하는지 왜 미리 이렇게 돈을 좀 준비해 놔야 되잖아요. 이게 또 꽤 비싸니까 얼마나 올랐는지 가봐야 되니까. 그래서 금리 시세를 검색해 보는데 제대로 적어 놓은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혹시나 지금 뭐 이를 씌워야 되거나 좀 충치가 있어서 뭐 치료를 받아야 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좀 도움이 되고자 그래서 올립니다. 전에 의료보험이 된다고 좀 보철 어르신들 임플란트 이야기하는 건가? 뭐 좀 싸게 해준다고 그런 얘기 들었던 것 같은데 그냥 씌우는 거는 뭐 그렇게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웃긴 게 제가 한 1년 전에 건강검진 받는 거 중 항목 중에 치과 진료가 있었어요. 치과 진료가 있었는데 그때도 이 지금 충치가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 치과 진료 검사 받으러 갔는데 가니까 충치가 한 개도 없다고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분명히. 이거 지금 이 닦다가도 보일 정도의 충치인데 그때도 있었거든요. 그때도 까맣게 충치가 있었는데 가니까 그때 없다 그래 놓고 지금 가니까 충치 이렇게 덮어 씌워야 될 정도로 충치인데 충치가 되게 심하게 이제 커졌는데 그때 당시 그 건강검진 받은 액수가 전국적으로 저도 기사 난 거 봤는데 100억이래, 100억. 그렇게 제대로 진료도 안 하면서 그냥 그 거울 같은 거울 달려있는 치과 그 약간 충전기 비슷한 치과 이래 숟가락 같은 거 그거 한번 집어넣고 돌리는데 100억이에요, 100억 전국적으로. 그 돈이 다 어디 갔겠어요 도대체. 합리적인, 뭐 이건 제 개인적인 추측이지만 아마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대충 진료해가지고 그 돈 모아가지고 민주당 갖다 준 게 아닌가? 그죠? 로비를 한 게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죠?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 한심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죠? 그렇다고 그때 당시 뭐 그렇게 했다고 씌울 걸 안 씌울, 근데 위치가 좀 애매했어요. 제가 지금 이가 썩어 있는 게 이렇게 위에, 그러니까 지붕에 썩은 게 아니라 옆구리가 썩으면서 깨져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걸 좀 그냥 내버려 두면 이빨이 그냥 어디 잘못 부딪히면 이빨이 그냥 부러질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저도 좀 급하게 이미 늦었죠. 이미 많이 썩었으니까. 진짜 갔어야 되는데, 그죠? 아무튼 어쨌든 위치가 좀 애매해서 옆구리라 위치가 좀 애매해서 아마 씌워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갔어요. 저도 진짜 어릴 때부터 치아가 안 좋아가지고 진짜 진짜 이빨 얘기하면, 진짜 치아 얘기하면 진짜 와, 진짜 한동 눈물이 다 나요. 이가 이렇게 앞니가 있었는데, 제가 어릴 때 앞니가 있었는데, 앞니가 이렇게, 그러니까 그 앞니가 두 개가 난 거예요. 그래서 앞니 하나가 코 쪽으로 이렇게 밀고 올라가는 증상이 있거든요. 그런 증상이 있었어요, 어릴 때. 그래서 엑스레이를 찍고 치과를 갔는데 어떻게 하셨냐면 앞니를 그냥 뽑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멀쩡한 이 앞니, 멀쩡한 이 앞니를 뽑고 이게 내려오도록 기다리는 거예요. 위로 올라간 이가 내려오도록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앞니가 한참 동안 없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앞니가 이렇게 내려오더라고요. 앞니가 내려와가지고 자동 이를 뽑았던 그 자리에 다시 이렇게 내려오긴 내려오더라고요. 한참 걸렸죠. 그걸 안 하면 위에 걸 뽑던, 그게 이렇게 코를 뚫고 올라간다면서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어금니 같은 게 막 녹아, 이빨이 막 녹아내린다 그러나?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막 흔들흔들거리다 이 뽑아버리고.
그 뭐지? 이렇게 막 젖니라 그러죠. 그 어릴 때는 젖니 같은 게 빠지니까 젖니 같은 거 막 빠지고 뭐 먹다가 갑자기 빠져버리고 <laughs> 혓바닥으로 이렇게 이빨을 이를 밀잖아요. 이렇게 그러다가 갑자기 쑥 빠져버리고 막 그런 일 허다했어요. 제 아버지가 또 치아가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약간 내력 같기도 하고, 저희 할머니도 치아가 안 좋고 저희 아버지도 치아가 안 좋고, 근데 저희 할아버지는 치아가 또 좋으셨고 어머니도 치아가 그렇게 나쁘죠. 근데 저는 이 구조나 이런 거 보면 엄마하고 되게 닮았어요. 거의 저희 어머니하고 거의 이 구조가 거의 이빨 구조라든지 치아 배열이라든지 이런 게 거의 닮았어요. 근데 제가 조금 더 바르죠. 이게 조금씩 변하더군요. 이게 크면서 이 간격이라든지 이가 이렇게 건강 상태에 따라서 좀 변하나 봐요. 조금 조금씩 변해요. 이가 이렇게 간격이 벌어졌었는데, 제가 이 간격이 되게 벌어졌었는데 이렇게 간격이 좁아진다든지 뭐 그런 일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살다 보니까. 가끔 연예인들 나와서 왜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 하잖아요. 왜 그랜저 한 대를 몰고 다닌다고. <laughs> 치아에다가 그랜저 한 대 썼다고 막 그런 얘기, 웃긴 그런 얘기. 전 그때 그게 무슨 얘기인지 몰랐어요. 지금 이렇게 보니까 그 얘기, 이거 이 다 뽑아내고 임플란트 해가지고 이거 나사 박아가지고 틀니처럼 이렇게 끼운 거죠. 그게 다 전체 다 하면 그때 당시 돈으로 한 2천 몇백, 한 2, 3천 들었나 보죠. 가끔 여자 연예인들이나 여자 이렇게 좀 이쁜 여자들이 가끔 치아가 되게 고르고 가지런한 아가씨들 있죠. 근데 가지런한데 담배 피는 <laughs> 술 많이 먹고 담배 피는 아가씨들 있죠. 한 번쯤 의심해 볼 수 있어요. 임플란트가 아닌가? 그 임플란트 막 미백 임플란트 뭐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이가 너무 정말 어디 그 뭐지? 만화에 나오는 그런 것처럼 그렇게 반짝반짝거리고 이쁘다. 그러면 한번 이 틀니가 아닌가 의심해 보는 것도 괜찮아요. 그죠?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정말 자세하게 입을 열어가 보지 않는 한 모르거든요. 전 개인적으로 자기 본인 저의 치아를 되게 선호하는 편인데, 제가 어금니 하나가 굉장히 심하게 충치가 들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안에가 다 없어요. 완전 화산처럼. 거기를 어떻게 채워가지고 이 씌우는 걸 씌웠는데, 금니를 씌웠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그게 지금 한 20년 정도 됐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계속 큰 이상 없이 쓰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자기가 최고. 임플란트 박으면 물론 이렇게 뼈가 좀 튼튼해야 되겠지만 임플란트 박으면 고생해요. 그죠? 몸에다 나사 박아가 좋은 건 뭐 있겠어요. 그죠? 치조골이 이렇게 좀 튼튼하면 될 수 있으면 이 안 빼고 그냥 덮어 씌우기만 해도 제가 지금 여기 덮어 씌운 게 한 두 개가 있는데, 금니가 두 개가 있는데 괜찮아요. 쓰고 나서 약간 욱신욱신한 건 있어요. 비가 오거나 날씨가 좀 그렇거나 뭐 스트레스 받고 이러면 약간 뿌리 쪽에 욱신욱신거리는 건 있어요. 조금 스트레스 받으면 그런 건 있는데 그 외에는 크게 지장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본론으로 들어가서 지금 이제 그럼 금니를 덮어 씌우려면 얼마가 들어가냐. 지금 이 기준은 동네 의원이에요. 그러니까 치과는 그게 없잖아요. 1차, 2차, 3차 이 수준이 없잖아요. 다 똑같아요. 치과는 대학병원 치과나 동네 치과나 크기만 작을 뿐이지 하는 일은 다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하고 달라요. 우리가 정형외과, 내과 이런 거는 1차, 2차, 3차가 다루는 규모가 좀 다르잖아요. 근데 동네 의원은 치과는 다 똑같아요. 뭐 그거 가면 특별히 장비 뭐 제가 사랑니가 있었는데 사랑니가 이렇게 누워있는 사랑니였어요. 뼈하고 이렇게 사랑니가 붙어있는. 그런데 이렇게 똑바로 안 있고 누워있는 거죠. 그래서 그 경북대학교 치대병원에서 사랑니를 뽑은 적이, 그 누워있는 사랑니를 뽑은 적이 있는데, 별로 특별할 게 없어요. 똑같아요. <laughs> 동네 의원이나 거기나 똑같아요. 치과는 별거 없더라고요. 뭐 대학병원 가면 옛날에 이제 MRI 있으니까 그게 좀 특이하다 뭐 그런 게 있겠지만 지금은 다 똑같아요. MRI도 개인병원 요즘 많잖아요. 그죠? 다 똑같아요. 대학병원이나 3차나 1차나 다 똑같아요. 치과는 다 똑같아요. 아마 더 비쌀 거예요. 임플란트 같은 거 물론 잘하는 사람이 있겠죠. 누구나. 그죠? 어디 가나 어느 동네 가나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죠? 특출나게 이렇게 좀 잘하시는 분들이 있긴 해요. 그죠? 잘하시는 분들이 있긴 하지만 거의 대부분 비슷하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해드리고 싶은 금니시세는 지금 우리가 지금 치아하고 비슷한 이가 있어요. 뭐 신소재라고 이야기를 하더군요. 그러니까 이걸로 하면 자기인지 이거 덮어 씌웠는지 모를 정도로 깜짝같이 모를 정도의 치아가 있어요. 그게 50만원. 신소재라고 하더군요. 그게 50만원이고, 그리고 어르신들 왜 틀니하는 플라스틱 있죠?
어르신들 틀니하는 플라스틱인데 약간 옛날 거죠. 약간 옛날 건데 그게 이제 한 30만원. 그게 한 30만원. 그리고 금니를 물어봤는데 금값이 많이 <laughs> 올랐나 봐요. 금니가 45만원. 그리고 스테인레스의 이빨 있죠? 약간 은색, 은니 비슷한 거? 그게 25만원. 그래서 지금 30만원짜리하고 25만원짜리하고 고민을 하고 있어요. 금니는 안 될 것 같고 너무 비싸서 지금 30만원짜리 저거랑 25만원짜리 둘 중에 하나를 할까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금니를 제가 지금 두 개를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입이가 좀 황색으로 변해요. 이게 조금 입안에 있는 산 성분에 의해서 이 약간 도금 비슷하게 되나 봐요. 이가 닦아도 약간 누렇게 약간 금색 비슷하게 그렇게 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저거 플라스틱 틀니 저걸로 할 것인가 아니면 25만원짜리 할 것인가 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게 제일 싼 거기 때문에 아마 지금 여러분들 이거보다 더 비싸면 더 비싸지 싸진 않을 거예요. 지금 틀니하러 가시면 요거보다 더 비싸면 아마 서울이나 이런 데 가면 더 비싸면 더 비쌌지 이거보다 싸진 않을 거예요. 지금 이거 2021년 오늘 기준 2021년 1월 말 기준이에요. <clears throat> 이거보다 더 싸진 않을 거예요. 금니 혹시 금니 충치 치료 하셔야 되는 분들 요 정도 생각하셔야 될 거예요. 그죠? 예전에 제가 치료받았던 방법 중에 하나가 이가 좀 약할 때가 있는데 그 이가 좀 이렇게 좀 약할 때는 뭘 해야 되냐면 이에다가 나사를 박아요. 이에다가 텅스텐인가 한번 나사를 박아요. 그래가지고 그게 중심을 잡아서 거기에 그게 이제 그래가지고 이가 안 부러지게끔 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이 덮어 씌우거든요. 그거 해서 제가 최근에 했던 게 그거 하고 20만 원이었나 30만 원이었나 아마 그 정도 줬을 거예요. 옛날에 어금니 한 20년 전, 15년에서 20년 전에 한 어금니 금니 하는데 한 그때 20만 원 줬나? 그럴 거예요. 근데 이쪽은 작은 인데 20만 원 준 거죠. 그러니까 기둥을 세워야 된다 그러면서 나사를 이렇게 박아요. 이에다가. 그런 시술을 하는 것도 있어요. 근데 그 조건이 있겠죠. 이빨 자체가 좀 튼튼해야 된다. 이가 좀 튼튼해야지 나사를 견딜 수 있을 정도로 튼튼해야 된다. 그런 조건이 있겠죠. 이가 약하면 그 시술은 못 하는 거예요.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 거 뽑아야 되는 거죠, 그냥. 아니면 하다가 이가 부서져 버릴 테니까. 이 뼈, 이 자체가 좀 단단해야 돼요.
하여튼 아무튼 금니 시세 여러분들도 와 진짜 금값이 올랐다 그러세요. 그리고 뭐 참고를 조금 더 해드린다면 저 45만원짜리 금니는 24K가 아니에요. 18K요. 18K, 18K나 13K, 24K 금이 아니에요. 45만원짜리. 저거는 보통 왜 그 24K를 안 하는 이유가 물론 비싼 것도 있지만 이게 좀 물러요. 이가 좀 물러가지고 그 24K는 이렇게 어금니를 꽉 깨물면 그러니까 이빨이 찌그러져요. 자, 오래 오래 이렇게. 그래서 보통 18K나 14K, 18K나 14K 합금을 보통 쓰는 게 보통이에요. 45만원짜리 금니 저거는 24K가 아니라는 거. 그러니까 엄청 비싼 거죠. 그죠? 비싼 거죠. 그것도 이가 크냐 작냐에 따라서 또 요금이 좀 다르고, 저의 예전 경험에 의하면 이게 신경치료까지 했다는데, 하여튼 아무튼 그 해가지고 그걸 하죠. 본을 뜨죠. 이 본을 아마 며칠 있으면 뜨겠죠. 아니면 세 번째가 본 뜨겠죠. <clears throat> 본을 떠가지고 이제 기공소에 맡기겠죠. 그럼 이제 딱 하면 이제 이 좀 갈아내고 거기에 이렇게 동그랗게 홈 파주거든요. 그러니까 이 바깥에, 이 안쪽에 이렇게, 그러니까 틀니 요 안 바깥쪽에 이렇게 구멍을 내면 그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이를 깎아내는 거예요. 동그랗게. 그래가지고 그 위에 이제 접착제 같은 걸 바르고 이렇게 열을 가해서 뜨겁게 만든 다음에 집어넣고 딱 붙게 이렇게 만들죠. 염증 같은 거 안 생기게. 그러니까 뭐 안에다가 접착제나 실리콘 같은 걸 넣겠죠. 석고 같은 거. 그런 걸 넣고 딱 이렇게 집어. 그게 임플란트 원리하고 똑같아요. 다만 내 이 위에 이렇게 더 씌운다는 거고, 임플란트는 그런 장치를 나사를 박아서 만드는 거고, 그거 차이지 똑같아요. 그냥. 그 만약에 이가 만약에 너무 상태가 안 좋아서 만약에 뼈가 좀 약해가지고 이빨도 너무 약해가지고 이렇게 막 드릴질 하는데 부서진다. 이빨이 막 박살이 난다 그러면 뽑아낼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임플란트 하면 비싸잖아요. 그죠? 아니면 그냥 이가 없는 상태로 다니든지. 기둥을 세워야 된다 그러죠. 기둥을. 그래서 나이 드신 분, 저같이 이제 30, 40대 되신 분들, 이제 40대 중반이지만, 그러니까 전 30대 때도 이 많이 상했으니까, 이 30, 40대 자기가 이제 이가 별로 안 좋다 그러신 분들은, 미리미리 딱딱을 거울도 한번 보고, 이 딱딱을 거울 한번 보고, 이 안 좋으면 치과 가서 치료 받으시고, 여유가 있을 때, 그죠? 여유가 있을 때. 전 개인적으로 치과는 지금이 딱 좋다고 봐요. 약간 추울 때. 왜냐면 이거 치료받으면 열이 확 나거든요. 치료받을 때는 막 열이 보통 약 먹고 이러면 열이 많이 나거든요. 지금이 딱 좋아요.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약간 싸늘한, 약간 선풍기 틀어놓은 것 같은 느낌 들 때, 그때가 치료받기가 제일 좋아요. 아무튼 금니가 엄청 비싸니까 여러분들도 충치 있고 이러신 분들은 한 번쯤 이 정도 금액이다, 이거 이상이다, 아마 이거 이상이다 생각을 하시고 돈 같은 거 미리, 충치가 있으시면 돈 같은 거 미리 이렇게 모아 놓든지, 그죠? 모아 놓든지 아니면 뭐 어디 융통을 하면 융통을 할 수 있으면 융통을 하든지, 그죠? 이빨 아프면 정말 괴롭잖아요, 그죠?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저도 지금 한 10시? 10시까지 마취가 완전히 안 풀려가지고 밥도 못 먹었어요. 하루 종일 오늘 아무것도 물밖에 안 먹었는데 한 10시까지 마취가 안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10시 한 반 정도 되니까 이제 마취가 풀리더라고요. 그 진통제는 안 먹었어. 진통제는 약이, 마취약이 진통제를 안 먹을 정도의 통증이라 진통제는 안 먹었어요. 그래도 혹시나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 약국 가서 아픔에 진통제 사 먹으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놓긴 했는데 먹진 않았어요. 혹시나 <clears throat> 뭐 비상약으로 갖고 있긴 한데 안 먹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금니 이 정도 하니까 근데 또 빠지는 인데 굳이 금니 씌울 필요는 없고요, 그죠? 그냥 빠지는 이면 뽑아버리면 돼요, 그죠? 젖니라고, 애기들 젖니라 그러죠. 한 중고등학교 때까지는 그냥 이 빠지면 그냥 빼면 돼요. 그럼 부러진 게 아니라 그냥 이가 빠지죠. 어릴 때 엄마 애기 때 이는 한 번씩 빠지잖아요, 그죠? 저도 중학교 때까지 이가 그냥 빠졌던 것 같은데, 그 빠지면 또 나아요. 그죠? 그 나는 이가 있고 안 나는 이가 있는데, 났는데 빠지면 안 되죠, 그죠? 그러니까 영구치가 빠지면 안 되겠죠, 그죠? 아무튼 금니 시세가 이렇게 비싸요. 금니를 하고 싶으신 분은 <laughs> 지갑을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시고 치과를 가시기 바랍니다.